쥐가 난다, 즉 근육 경련은 일반적으로 근육을 무리하게 쓰거나 안 쓰던 근육을 쓰면서 생깁니다. 하지만 최근 들어 가만히 있어도 쥐가 자주 난다면 어떠한 의학적 상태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. 1. 미네랄 결핍, 마그네슘, 칼슘, 칼륨과 같은 미네랄 결핍은 근육 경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2. 탈수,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신체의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하고 근육 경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3. 신경 손상, 신경 손상은 근육 수축을 제어하는 신호를 방해하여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4. 호르몬 불균형, 갑상선 질환이나 당뇨병으로 인한 호르몬 불균형은 근육 기능에 영향을 미치고 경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5. 신장 질환, 신장 질환은 전해질과 체액 수준의 불균형을 일으켜 근육 경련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6. 말초 동맥 질환, 말초 동맥 질환은 다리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켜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근육 경련이 자주 발생하거나 심한 경우 진료를 받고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치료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.